안녕하세요. 시기월드의 은약사입니다. 요즘 저희 아이가 일춘기입니다. 사춘기가 아니라 일춘기인데 한국 나이로 3살이에요. 요즘 저와 시기님에게 가장 큰 숙제는 이 우리 아이의 질풍노도 같은 일춘기를 어떻게 하면 잘 극복할 수 있을까 이거거든요. 그래서 요즘 유튜브의 최다 방문 페이지는 존경하는 오은영 박사님의 채널입니다. 짜증도 늘고 자기주장도 정말 강해지고 고집이 장난 아니어졌거든요. 하지만 이런 거를 다 극복할 수 있을 만큼 너무 예쁘긴 해요.
네. 나도 마이크 하고 싶어요. 나도 마이크 하고 싶어.
해봐. 근데 우리는 또 이런 시기를 좀 현명하게 극복하고 싶어하는 요즘 엄마 아빠들이 많잖아요. 주변에선 야, 좀만 크면 괜찮아질 거야, 시간이 다 해결해줘 라고는 하는데, 제가 여기 약국에 가만히 있어 보니까 시간이 해결해주지 못하는 경우도 꽤 많이 보이더라고요. 유독 산만하고 집중력이 떨어진다거나 좀 예민하게 굴고 신경질적인 구석을 보여주는 아이들도 종종 있었어요. 훈육의 중요성은 우리 다 함께 오은영 박사님의 채널에서 공부하자고요. 그 대신 저는 이럴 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는 뭐가 있는지에 대한 도움을 드리고자 합니다. 저와 비슷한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봐주세요. 시원하게 결론부터 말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권해드리고자 하는 영양제는 마그네슘과 오메가3입니다. 이게 별거 없는 것 같지만 별거 없는 게 아닌 그 이유를 함께 찾아볼게요. 흔히들 천연 신경안정제라고 부르는 것 중 하나가 대표적인 게 마그네슘이에요. 사실 이 마그네슘의 이로운 점을 다 얘기하자면 날밤을 새도 모자랄 것 같긴 한데, 가장 많이 알고 계시는 건 근육통이나 눈밑 떨림에 대한 효과일 것 같아요. 마그네슘은 근육의 과도한 수축을 좀 눌러주는, 억제해주는 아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는 우리 몸에 팔다리에 쥐가 더 잘 나기도 하고 근육통이나 경련 현상 같은 게 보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근육에서의 작용 외에도 신경계에서도 과도한 신경 전달 물질을 좀 컨트롤을 해줘요. 아세틸콜린이라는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를 감소시켜주고 이 성분의 분해를 좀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렇게 신경세포 두 개의 사이라고 비유를 해볼게요. 앞전에 신경세포에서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로 여기에다가 신경을 전달을 해주는데, 이게 너무 과도할 때 마그네슘은 이 성분의 분비를 감소해주고 또 여기에서의 분해를 좀 촉진시켜주는 거죠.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쪽으로의 과도한 신경 전달을 약간 감소시켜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체내에서 마그네슘이 부족할 때 이 신경적인 측면에서 보이는 현상이 과도한 신경 전달 때문에 너무 예민하다거나 막 짜증을 잘 낸다거나 불안, 우울감, 불면증과 같은 증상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 또 여성분들의 경우에는 PMS라고 하죠. 생리전 증후군, 이런 증상이 평상시보다 더 심해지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근육이나 신경적인 측면에서 마그네슘은 뭐든지 과도함을 좀 가라앉혀주는 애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다 보니까 천연에서 얻어지는 신경안정제라고도 하는 거죠. 그렇다고 우리가 진짜 약국에서 조제해 먹는 신경안정제랑은 비교하시면 안 되고요. 그냥 보조제 정도로 생각을 해주세요. 마그네슘을 섭취할 때 알아두시면 좋은 게 혼자 먹는 것보다 칼슘이랑 같이 섭취를 해주는 게 체내 미네랄의 균형이 더 잘 잡히기 때문에 성장기 아이들한테 마그네슘을 먹이고 싶다면 이왕이면 저는 칼슘이랑 같이 들은 제품으로 드셨으면 좋겠어요. 일반적으로 음식 중에 마그네슘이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하는 건 두부나 콩, 바나나, 시금치 같은 녹색잎의 채소, 연어, 고등어, 삼치와 같은 생선에 풍부하게 들어있다고 합니다. 이왕이면 식단은 이런 쪽으로 좀 더 신경 써서 챙겨주셔도 좋고, 식단만으로는 아무래도 하루에 필요한 권장 마그네슘 섭취량이 이루어지기 힘들기 때문에 보조제로 챙겨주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오메가3 얘기를 해볼게요. 설마 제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아직도 오메가3는 어른들만 먹는 영양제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분들이 없겠죠? 여러분, 임산부들이 오메가3를 왜 챙겨 먹나요? 물론 산모의 몸 건강을 위해서 드시는 분도 많겠지만 보통은 태아의 두뇌 발달에 필요한 DHA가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다고 해서 오메가3 드시는 분들이 참 많은데요. 그렇게 엄마가 먹어서 태아에게도 전달해 주기 위해 드셨던 오메가3인데 한참 성장기 아이들, 키 크고 두뇌 발달이 활발하게 이루어지는 그런 시기의 아이들에게 오메가3는 역시나 똑같이 필요한 영양소겠죠. 성장기 아이들의 두뇌 발달, 집중력 향상에도 도움이 될 수도 있겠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신경안정, 진정작용이에요. 오메가3는 신경계의 세포막에 작용을 해서 신경 전달 과정에 영향을 미치게 되는데, 많은 연구에서 밝혀진 것 중 하나가 우울증, 불면, 불안증을 호소하는 분들에게서 나타나는 공통점 중에 하나, 오메가3 결핍이 있었습니다. 사실 이와 관련해서 오메가3가 정말 효과적인지에 대한 연구 논문 자료는 수도 없이 많습니다. 물론 오메가3가 치료제에 버금갈 만큼 효과적일 수는 없겠지만 전체적으로 유의미한 긍정 효과를 이끌어낸 것이 대부분들이고, 실제 소아들을 대상으로 한 임상시험에서도 오메가3가 효과가 있다라는 논문 결과도 있습니다. 이렇게 신경안정 목적으로 먹을 수도 있지만 성장기 아이들의 두뇌 발달을 위해서라도 오메가3만큼은 꼭 챙겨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렇다고 모든 영양제가 그렇지만 1, 2주 먹고 드라마틱한 효과를 바라시면 안 되고요. 적어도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그래도 한 3, 4개월 이상 꾸준히 장기적으로 먹는 영양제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오늘은 내가 진짜 육아해봤더니 컨텐츠가 생겼다, 예민한 우리 아이들에게 도움되는 영양제에 대해 소개해봤습니다. 점점 크고 있는 저희 애기 이제 말도 늘고 막 하는지도 너무 예뻐서 눈에 넣어도 안 아플 것 같아요. 또 이 아이를 키우면서 어떤 콘텐츠가 생길지 모르겠네요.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하면 건강해지는 채널 시기월드의 은희약사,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인사할게요. 안녕히 계세요. 또 육아하러 갑니다. <laughs> 가야지. 서라 보러 가야지.